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과 대학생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일본 정부가 방류를 철회할 수 있도록 꼭 만들 것입니다. 네, 다음 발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가 이 방사능 오염수를 반대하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일한 국가가 방사능 오염수 방류를 오히려 투명하게 공개해줘서 고맙다고 합니다. 바로 미국입니다. 방사능을 방류하는 게 대체 왜 고맙다고 하는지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해 방사능 오염수 방류 감사 표시한 미국을 규탄하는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정에 미국은 이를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쪽 아무도 집행하고 있지 않은데 저는 이쪽에 가보겠습니다.
국제안전기준에 따를 것이다.
충남 시민입니다.
여러 선택을 따져보고
저는 1인 시위하러 여기 동참하러 온 천안 시민입니다.
일본의 오염수 방류를 지지했습니다.
지금 미국이 지금 일본 방사능 오염수를 방류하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그랬는데요.
이를 결정할 수
도대체 뭘 감사하는 건지, 감사라는 말이 그 뜻 그 자체를 아마 미국 사람들은 그걸 모르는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바다와 더불어 살아가는 그 민족인데 그 백만이냐 백만 킬로 미국에서는 아마 여기서 그 방사능 폐수를 바다에다 방류시키면은 미국 사람들은 자기하고 관련이 없다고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은 생선을 안 먹고 육류만 먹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바다 오염에 대해서 감각이 느린 건지, 거기에 대해서 참 미국인들의 그 상식에 반하는 이런 그 대통령도 그렇고 그 미국 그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그 국민들도 참 이해하기 힘든 그런 나라 사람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그 일본 그 해양 오염수 방류는 그 지금 현재 뭐 30년 동안 뭐 매년 뭐 100만 톤씩 방류한다고 그러는데 이게 30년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매일 그 뭐 몇백 톤인지 그게 매일 나와요. 그러면 이게 30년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이 방사능 오염수를 이 사람들이 말로는 30년 동안 뭐 1년에 뭐 몇 톤씩 버린다고 하는데 그게 30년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말로는 했지만은 말하지 않은 뒤에서 내일 지금도 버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 팩트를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 방사능
방류
결정을 절대로 우리가 허용해서는 안 되고 지금 현재 우리 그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이거를 그냥 뭐 말로만 해서는 안 되고 국제사회와 공조를 해서 절대로 이거는 방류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게 우리 대한민국만의 일이 아니고 전 세계의 방사능을 오염시키는 그런 아주 못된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우리 대한민국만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에 미국을 입증을 시켜서 해양 방류를 막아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구호 한번 해주세요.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방류 결정 지지하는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를 절대
일본 정부의 이러한 결정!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미국은
지금 이것을 청산하고
해양 방사능 해양 오염수 방류를 감사하다는 말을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국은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에 대한 감사가 무엇인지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여기 한 말씀.
여기 오늘 일반 행동에 참여하기 위해 많은 국민분들이 나오셨습니다. 일본 수사한다는 내용으로 국민분의 발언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 후쿠시마 방사능으로 인해 지금 여기 그 농성과 그리고 시위하는 대학생들이 이렇게 있는데 일본 대사관 앞 경찰들은 계속 이렇게 탄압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반복한 무자비한 탄압입니다. 근데 방사능을 막겠다는 건데 그것도 죄가 되는 겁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일본 후쿠시마 방사능을 만약에 그 승인을 한다고 하면은 수산물 업계나 다른 어업들도 불황이 클 겁니다. 이거보다 더 감당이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시민들이 일본 방사능 방지를 위해 적극적으로 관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호로 마무리로 하겠습니다. 일본은
오늘로써 9일째 농성도 진행하면서 일본 대사에게 대학생들 목소리 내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또 오늘은 일반 전국 행동이라 해서 전국에서 5시부터 전범기를 함께 찍고 함께 기자회견하면서 일본 대사관의 목소리 내는 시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다른 시민분의 자유 발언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방류 문제는 국제 테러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저는 이 뉴스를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지금 일본 대사관이 이 앞에서 국민들의 목소리를 내는 대학생들이 위협적이라고 협박하는 모습은 국제 테러를 자행하는 일본의 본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본의 결정에 대해서 방조하고 같이 이제 이 같은 입장을 내걸고 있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은 국제 원자력 기구를 앞세워서 현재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방류가 안전하다고 함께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이 문제를 중하게 다뤄줄 것을 우리 정부가 요청하자 미국 대통령 기후 특사는 서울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미국이 개입하는 것이 부적절하다며 일본을 두둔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국제원자력 기구를 앞세워서 전혀 검증되지 않은 방사능 오염수가 전 세계 바다에 뿌려지는 것을 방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은 도대체 무슨 이익 때문에 우리 국가의 국민들이 생명과 안전을 담보로 걸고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방류를 방조하고 있는 것입니까? 미국의 태도는 국제사회의 비판을 받아 마땅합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발전소 사고에서 나온 오염수 방류를 처리수라는 말로 바꾸면서 국민들을 현혹시키고 왜곡하고 있습니다. 진실을 왜곡하고 있는 미국의 입장, 그리고 일본의 오염수가 안전하다며 뻔뻔하게 한국 땅이라는 비하를 내걸고 있는 일본에게 국제사회가 함께 동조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의 이 목소리를 일본 대사는 숨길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듣고 일본에 그대로 전해야 할 것입니다. 일본 자국 안에서도 이 문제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 국민들의 올바른 목소리, 우리의 생명과 안전, 전 세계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라고 하는 자주의 목소리를 일본 대사는 일본에 그대로 전하는 것이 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의 목소리를 왜곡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전달해서 일본이 정신을 차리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곳 일본 대사관 앞에 모여 있습니다. 지금 시민들이 지나가시고 있는 이곳은 일본 대사가 근무하고 있는 일본 대사관 앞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곳에 모여 함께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문제를 막고자 기자회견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방류를 막을 때까지 이 자리에서 함께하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저희 대학생들 그리고 시민분들 함께 모여서 일본 대사에게 목소리 내고 있습니다. 함께 구호 외치면서 계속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방류 방치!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방사능 오염수 무단 방류하는 일본 정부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일본 정부 너무나도 오만방자합니다. 이웃나라 국가인 대한민국에게 어떠한 항의도 없이 일본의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를 태평양에 무단 방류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항의를 하자 한국 따위의 이야기는 듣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국가입니다. 그래서 저희 대학생들과 시민들 이곳에 나와서 일본 대사에게 제대로 우리 국민의 목소리를 들려주기 위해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다른 시민분의 일본 규탄 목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분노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 식탁에 방사능 오염수에 노출된 생선이 올라온다뇨. 내가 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뇨. 너무나 말이 안 됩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너무나 분노한 국민이 또 한 번 여기 나와 계십니다. 우리가 방사능 오염수를 마시지 말자고 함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계속해서 경찰을 동원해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국민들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이에 분노한 국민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어 그 하와이 신혼여행도 못 가게 됐다.
지나가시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방류 저지 농성단에서 활동 중인 청년입니다. 저는 오늘 이곳에서 제가 겪었던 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조금 전에 저희가 문화제를 진행하기 위해 발전기를 드리기 위해서 학생 6명이 경찰의 가림막 사이로 들어가기 위해서 전진을 했었습니다. 해봐야 경찰 6명, 해봐야 학생 6명, 그 학생 6명을 막기 위해 왔던 경찰은 못해도 30명 이상이었습니다.
수십 명.
도대체 우리가 그 발전기를 들여가지고 일본 대사관을 폭파시키겠다는 것도 아니고 일본 대사관을 위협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농성장에서 노래하고 춤추는데 음악 좀 틀겠다, 마이크 좀 쓰려고 전기가 필요한데 그 발전기 좀 들여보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을 뿐입니다. 비켜주지 않길래 비켜주지 않으면 우리가 들어갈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비키라고 계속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현실적으로 6명이 수십 명의 경찰의 힘을 당해내긴 당연히 어려웠고, 그래서 경찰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딱 한 시간만, 딱 한 시간만 그 농성장 안에서 문화제 진행하게 해달라고, 딱 한 시간만 발전기 쓰고 당신네들이 그렇게 싫어하니까
대비된다.
한 시간만 쓰고 우리가 그대로 다시 가져가겠다고 대하경찰 불러달라고 얘기했습니다. 솔직히 거기서 버티고 서 있느라 시간이 얼마나 지난지 잘 모르겠습니다. 체감하기로는 정말로 긴 시간이었는데 실제로 얼마나 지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체감했던 것과는 별개로 실제로 길었든 짧았든 대하경찰이라는 사람은 대학생들이 그렇게 소리를 질러도 단 한 번도 얼굴 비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보고는 수십 명이 서 있는 데서 저희 4명, 6명 보고 밀지 말라면서 엉뚱한 소리나 해대고 대하경찰 불러달라는 소리는 한국어로 들리지 않는지 몇십 번을 그렇게 얘기를 해도 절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 이것에 대해서 경찰분들에게 꼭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저희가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된 것입니까? 일본이 방사능 오염수 방류하는 거, 그거 경찰들은 괜찮으십니까? 경찰 여러분들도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땅에서 똑같이 대한민국에 있는 물 먹고 그 바다에서 나는 물고기 먹고 자라고 그 물로 농사짓고 자란 쌀 먹고 그 물 정화해서 정수기에서 받아먹지 않습니까? 근데 대학생들 몇 명 그 발전기 드리겠다고 간 거였는데 그거를 굳이 굳이 몇십 명이 와가지고 막아야 할 만큼 우리가 발전기 드리겠다고 하는 게 그렇게 공공의 안전에 위협이 됐습니까?
대체 왜 그러십니까?
울지마!
왜?
울지마! 울지마!
뭐가 그렇게 잘못됐습니까?
하여튼 미치지로 더
2024년에 일본이 방류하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경찰분도 어린 세대도 어떻게 보시려고 그럽니까? 부끄럽지 않으십니까? 이것은 후손에 대한 철저한 배신행위입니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한국, 중국, 일본, 미국, 전 세계 할 것 없이 태평양과 맞닿아 있는 나라가 얼마나 많은데 거기에 지금 30년간 방사능 오염수를 지금 방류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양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대한민국 경찰이라고 자랑스럽게 가슴에 태극기 박아놨으면 상식적으로 누구 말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까? 일본 대사관 측에서 뻔뻔하게 지금 우리 건물 앞에서 농성하고 있는 대학생들 너무 불편하니까 강제 철거해달라고 요청했으니 아, 그 사람들 말을 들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까? 아니면은 일본에서 125만 톤이나 되는 방사능 오염수를 지금 바다에다 풀겠다고 하는데 그걸 대학생들이 막으러 왔구나, 우리가 다 지켜줘야겠다, 대한민국 경찰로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이 지켜질 수 있도록 우리가 경찰로서 최선을 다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까? 어느 쪽이 상식적입니까? 이거를 상식적이라고 내가 물어야지 당신들이 알 수 있는 것입니까? 이걸 배워야 알 수 있습니까? 너무나도 당연한 이치 아닙니까? 단호하게 얘기하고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저는 방사능 때문에 죽기 싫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서 있는 대학생들, 여기 나와주신 많은 국민분들 모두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 목숨뿐만이 아니라 이후에 수십 년간 이 방사능 때문에 오만 곳에서 영향을 받은 수많은 사람들을 생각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자리에 나와서 반드시 그걸 저지시키겠다고, 반드시 막아내겠다고 이 자리에 선 것입니다. 그런데 경찰분들은 항의 전화할 때마다 그 소리를 하시더군요. 객관적으로 중립에 서야 한다며 어쩔 수 없다, 우리는 양쪽 말 다 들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하지만 지금 농성장을 보십시오.
농성장 지금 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가림막으로 완전히 지금 둘러싸고 3중 4중으로 경찰이 서서 거리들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양쪽 말을 다 듣는다고요? 너무나도 확실하게 한쪽 말만 듣고 있는 게 뻔한데 어디서 지금 중립 타령입니까? 중립은 무슨 중립입니까? 중립 지키려면 똑바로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게 무슨 중립입니까? 그리고 설사 지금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입장이라도 당신 목숨도 지금 경각에 달한 마당에 지금 중립 타령하면서 대학생들 막을 때입니까? 체증하지 말라고, 막지 말라고, 비켜달라고. 그럴 때 듣기라도 하셨으면, 한 번에 듣고 그냥 물러나셨으면 대학생들 다치는 일도 없었고 경찰들하고 우리도 딱히 싸울 일 없었을 겁니다. 평화적으로 방역 지침 다 지켜가며 경찰이 유튜브 포함해가지고 9명이라고 그렇게 우겨대길래 알겠다, 유튜버분들 2명 와있으면 저희는 7명씩 유지를 해가며 어떻게든 꾸역꾸역 방역지침 지켜가면서 계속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서라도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방류를 막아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수십 년 뒤의 일도 아니고 당장 2024년에 일본이 지금 125만 톤의 방사능 오염수를 방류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상 전 세계를 향한 핵테러나 다름없는 선언을 한 국가가 어처구니 없게도 공개적으로 그렇게 표명을 한 것인데 이웃 나라의 사람으로서 당연히 이것에 대해서 반대하고 나서야 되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경찰분들은 당장 정신 차리고 진정으로 자기 조국을 위한 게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병력을 수십 명이나 끌고 와가지고 대학생들 몇 명 그거 지켜주지도 못하고 오늘 아침에 일본 대사가 나와가지고 우리 앞에 이러고 있는 게 불안하다 이 한마디 했더니만은 바로 가림막 가져오고 펜스를 뭐 몇십 개씩 가져오고 차가 3대 4대씩 버스가 증원되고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대학생들, 그리고 우리 깨어있는 대한민국 시민들, 이때까지 정말 참을 수 없는 여러 일들이 일어날 때마다 국민분들 거리로 나오셔서 막아내기 위해 최선을 다해주시는 모습 전 제 눈으로 똑똑히 봐왔습니다. 이번에도 코로나 시국이든 아니든 본인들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어떻게든 이 사태를 막아 나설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그런 국민들입니다. 잘못됐거든 끝까지 달려들어서 바로잡고 우리의 생명과 안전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갈 학생들, 아이들의 생명들까지도 모두 생각해 끝까지 행동하는 국민들이 바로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그 위대한 국민들에 따라서 대학생들도 끝까지 끝까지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일본은 방사능 오염수 방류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일본은 방사능 오염수 방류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저 옆에 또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방류는